어쩔 건데? 어쩔 건데? 스택 삼백인데. 어? 유틸성까지 챙긴 복순이라고, 에이피 복순이라고 들어봤어? 응, 너 또 변이? 숨어봐. 응, 삼 초 뒤에 또 변이. <laughs> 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정은
그게 보통 화기성 쓰는 신덱은 여우가 더 잘 잡는 것 같더라고. 결국에 뭐 비자나 오공이나 이런 애들은 평타 딜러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여우한테 템 몰아줘가지고 여우가 스킬빨로 죽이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이 나오던데. 내가 상대했을 때도 그게 더 까다로웠고. 음, 여우 삼성 찍어가지고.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그게 말이 쉽지 근데.
내겐 활과 화살, 표적만 있으면 돼.
이게 어찌됐든 여우가 쿨만 차면은 스킬을 계속 쓰잖아. 그 스킬 딜러로 죽이는 게 좋더라고. 신덱 상대로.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이건 기회야.
총알 하나에 표적 셋. 문제없다. 하하! 승리가 조종기 안에 들어왔다.
와, 둘 다 사고 싶어.
내겐 활과
날가 없었으면 좀 그럴 수 있지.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나는 과거에서 왔.
얼음처럼 차갑.
오히려 템은 신덱인데? 템이 애매한데. 왜 안 얼어? 한 번을 안 오네?
난 기사. 얼음처럼
지 멋대로구만. 나이트 한 번 할까? 아, 근데 오늘 나이트 영상 올려갖고 나이트 안 땡기는데.
아니, 템이 너무 구려가지고. 아,
발굽 우린 언제
페어 일찍 나가고 씨 연승헌터 하나 싶었는데, 연승헌터 했으면 그냥 템 잡고 하는 건데. 반격에 속박 터지냐고요? 안 터지지 않나? 잘 모르겠네.
정말 무례하군.
화살을 시위에 걸고 당기고 나!
나?
청동송이를
아, 오픈 마려운데? 오픈하고 싶다. 그 오픈 많이 해? 나이트. 나이트 합시다. 어? 이걸 왜 또 올려? 뭐 저야 좋습니다만.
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이거 올려주시네? 얘 연패 끊겼구나. 그러게. 근데 확정이면은 내릴만 하지 않나?
나의 질서는 혼돈이다.
음.
태엽 감기 변형 출발.
크립 잡는 거 좀 불안했는데 달달한데? 근데 이 판다 돼가지고 안 내릴 수도 있어. 이 판다라서 그냥 판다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가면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템 좋은데? 오십 원 먹을까? 고민되네. 그냥 때리네. 아, 오십 원 먹어야겠다. 근데 이분 왜 아까 <clears throat> 오픈 안 했을까? 왜, 왜 올렸지? 그 전 라운드엔 내렸는데? 희한하네.
아씨. 아, 이게 쓰잘데기 없는 것만 계속 줘. 어? 초반에 이렇게 주든가. 에이치에이치님 어서요. 에이치에이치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예전에 내 고등학교 동창 중에 이니셜이 에이치에이치에이치인 애가 있었어. 트리플 H.
일.
실명을 밝히진 않겠습니다. 뭐 비슷해. 저런, 저런 느낌이었어. 근데 걔를 내가 군대 훈련소에서 만난 거니까 별로 안 친한 친구였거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친구였는데 훈련소에서 그 친구가 좀 키가 커요. 그래갖고 멀리서 보이더라고. 어? 야, 너 군대 왔어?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또 이제 쉬는 시간에 만났지. <laughs> 그래갖고 인사했지. 신기하더라고.
신성 기사단의 영광을 위하여!
내
이미 죽은 자를 죽일 수는 없.
내가
난 기사다! 박쥐 기사!
이제 그만 죽음에서 자유로워진다.
나도 어렸을 때 레슬링 재밌게 봤는데 인천 아이티비였나? 뭐 그런 거에서 막 나왔었는데. 달의 기사가 너무 안 나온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난
오케이.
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아우, 렉 너무 심한데? 아이고 씨.
놈들을 혼돈 속으로 쳐넣어라.
일.
음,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아니,
신성한 빛이 가야 할 길을 밝히리라.
죽음의 신께는 뭐라고 한다. 이미 죽은 자를 죽일 수는 없잖아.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우린 늑대라고. 알겠어?
나는 기술이 하나 더 있어.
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널 아주 잘게 썰었어.
달의 이름으로 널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가래기사가 근데 너무 안 나온다. 일등이 조류라서 이거 망각도 좀 각을 봐야겠는데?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내 칼날은
누가 활용도 이성이야? 십이에 만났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Lizards, grasshoppers, crushed and boiled.
아니 근데 이거 용기사가 안 나왔고 인간 먹기가 좀 빠듯하네. 아, 메이지 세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동화 속 왕자님? 난 어둠의 기사다.
이거 복숭이템 좀 만들 걸 그랬나? 뭔가 복숭이 삼성 금방 나올 것 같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어제는 레벨업 운영을 했는데 오늘은 좀 눌러 앉았고 삼성작 좀 해볼까? 좀인 것 같은데? 야, 씨, 뭐냐 이건 또. 잘해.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얘 사학사 준비는 왜 하고 있는 걸까? 뭔데? 뭐 할 건데?
야, 씨, 나이트가 사기긴 사기다. 리나궁 맞았는데 다른 기사 씨 체력이 안 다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어제 그 친구처럼 욕심 좀 부려볼까?
신성한 빛이 가야 할 길을 밝히리라.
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 물론 별명은 꼬마 달걀이지만.
장렬하는 불.
용기사 안 주나? 용기사가 나와야 육인간을 먹을 텐데. 아, 쉣, 이건 또 뭐야. 아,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죽여야 돼. 내가 조별과제 클리어해야 돼. 이거 무조건 죽이고 싶은데? 죽진 않겠다, 근데. 그죠? 아, 죽이고 싶은데? 이거 내가 지금 안 죽이면 딴 애들이 먹일 것 같은데? 죽였나? 아, 씨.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음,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아니,
달의 이름으로 널 쳐!
동화 속 왕자님? 난 어둠의 기사다.
텔레페시오 에카스.
이거 나 복순이 삼성 찍고 싶다, 님들. 다른 기사 삼성 말고. 용인님 어서오세요. 아, 출장 갔었지? 되게 오래 갔네, 생각보다. 아씨, 야, 나 너무 크게 진다, 얘한테. 아!
용의 불길로 우리는
이씨, 인간 다 파니까 용기사 나오네.
텔레페시오 에카스.
아이, 장난해?
널 아주 잘게 썰었어.
오랜만에 옛날 생각나게 스택 좀 쌓아보자. 듀얼 코어로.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진홍색 마음이 안 나오네.
동화 속 왕자님? 난 어둠의 기사다.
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야 하는 거지? 내 용은 달이라고.
갑자기 잘 나와.
난 마법사지 만화 충전기가 아니라고요.
음, 달의 기사 너무 안 나오는데? 그냥 이거 복순이 삼성 찍고 레벨업 하고 싶은데?
와, 씨. 복순이가 해냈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내 칼날은 초승달처럼 날카롭지.
널 아주 잘게 썰었어.
저녁으로 내 칼날은 초승달처럼 날카롭지.
널 찌르자니 내 심장에도 피가 흐르.
에라이.
내 동화 속 왕자의 어둠의 기사다.
아, 내려와줘. <laughs> 제발. 아, 우리 겁나 심하네. 제발. 아니, 사학사 뭐야. 아, 지팡이 왜 이렇게 많이 줘. <laughs> 복순이 강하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약하지 않다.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 나 이거 다리에서 찾아야겠는데? 아, 잠깐만!
뭐였지?
<laughs> 나 진짜. 아, 뭐하냐고. 병형신이야? 왜 계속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야? 웃기고 싶어? 어? 웃기고 싶냐고. 어처구니가 없네.
예언자가 말해. 난 애매.
엉망인 세상에 내가.
아니, 씨, 뭐, 난 너만 때릴 거야? 난 언제 때려? 네가 그렇게 계속 때리면. 어? 난 언제 때리냐고. 아씨, 삼성이었잖아.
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엥? 돌아왔네. <laughs>
달의 이름으로, 달의 이름으로 널.
템이 너무 구려. 나 이거 책 다 먹어야겠다, 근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
아, 나 언제 레벨업해. 아, <laughs> 그냥 십 렙까지만 가야 될 것 같아. 십 렙 가서 그냥 사빙 하나 넣자. 그러게. 이도오프 받으면은 할만할 것 같긴 한데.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지랄. 아니, 내가 메이지야? 계속 이딴 것만 줘. 그냥 책 다 먹을게 그냥. 상남자 특 사제 올림.
나이는 어리지만 크게 쓰임받을 수 있어.
아니, 오히려 좋아. 복순이 오래 살아남아서 변이 계속 돌리는 상상함. 어떤데? 아이씨! 하고 있네 진짜. 사제 올린 거는 신의 한 수였다. 아, 나 언제 레벨업해? <laughs> 빨리 좀 죽어봐 얘들아. 이건 또 뭐야? 이거 뽑은 거야? 응 변이, 응 또 변이, 응 오 초 뒤에 또 변이. 요호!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이거지. 해장 메뉴? 뭐 한국 오랜만에 들어왔으니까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본인 방금 태고한테 죽어가지고 억울한 육 등 하는 상상함. 느낌 왔거든요? 이거 억울한 육 등 각이다. 진짜 느낌 왔어 님들. 난 태곤 피했어. 별순이 궁 야무지게 피하는 중.
우후. 아, 빨리 뒤지라고! 컷, 컷.
커다란 고양이라고?
어? 진홍색 마음이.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니, 이 정도면은, 씨, 우리 복순이 한번 믿어줘도 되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태고 상대로는 이게 맞아. 아닌가? 아씨, 우리 복순이 한번 믿는다. 우리 다래기사? 안쪽으로 끌고 가? 응, 템 없어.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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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스택 삼백인데. 어? 유틸성까지 챙긴 복순이라고, 에이피 복순이라고 들어봤어? 응, 너 또 변이? 숨어봐. 응, 삼 초 뒤에 또 변이. <laughs> 응, 이 초 뒤에 변이. 컷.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걱정하지 마. 뒤는 내가 봐주지. 나만.
아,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고블린 좀 어떻게 안 되나? 아니야, 이거 복순이 템 줬으니까 복순이가 어떻게 해줄지도 몰라. 키라스 나왔으면 좋겠다. 키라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이쪽에 올인.
젊다는 건 너무 지루해.
점술사 올리고 싶은데? 아!
먹기, 자기, 그리고 드워프 터트리기뿐이야.
아이씨, 뭐 확인이야, 확인이야.
<laughs>
네가 진짜 겁내야 할 건 내 무기가 아니라 바로 나야.
아, 점술사 올리고 싶은데? 아, 오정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프다고. 응, 진홍색 마음이. 응, 너 변이. 묶어놓고 패, 난. 아, 잠깐만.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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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응, 일로와, 새끼야. 삼, 이, 일. 응, 또 변이. <laughs> 어떤데? 어? 이런 뉴메타는 처음이지? 컷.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요호! 오, 쉣.
네가 진짜 겁내야 할 건 내 무기가 아니라 바로 나야.
점술사 올리고 싶어. 어우, 좋아.
이제 그만 죽음에서 자.
아, 얘가 걱정인데. 오케이. 너 뒤졌어. 아, 잠깐만. 뒤진 건 나였나? 아, 살려주셈! 다르기사 평타 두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이겼다. 들어가, 이 자식아. 내가 너를 컷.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의 적이라도.
우후! 에이피 복순이는 전설이다. 뭐야 이거? <laughs> 덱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왜 육동굴로 변이해서? <laughs> 이게 바로 유튜브 각? 어, 뭐야. 사신의나 저주지팡이 복순이 강한데? 님들 이거 약하지 않을지도? 사악사라도 나 못 이겼거든 계속. 약하지 않을지도? 너무 센데요? 이게 사신의 낫이랑 저주지팡이가 사실 마딜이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저는 어차피 복순이가 제일 오래 살아남으니까 그냥 네가 변이 용도로 써라 라는 느낌으로 줬는데 이게 유효하게 먹혔네? 야, 나는 그냥 솔직히 재미만 좀 보다가 순방이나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야, 이거 일 등 했네? <laughs> 어이가 없네. 아, 나 중간에 알 안 산 것 때문에 이거 영상 올리기 싫은데. 아, 모르겠다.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고. 아, 근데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아까 이거, 이거 봐봐. 이거 키라에다가 씨 이거 분열화살 든 화기에다가 찍어 눌렀다고. 어둠의 계략 왜 삼성이냐고. 얘 사판다로 개굴 빨아가지고 십 레벨 겁나 빨리 와가지고 사악사 올려놓고 했는데 나한테 계속 지니까 바꿨나봐. 마지막에 동굴로. 하지만 어림도 없었죠. 컷.